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사랑정도 공동 연출한 이종우라고 합니다.
네, 저도 서울사랑정도 공동 연출한 박지훈이라고 합니다. 엑스라지 부분에 초청이 돼가지고 오게 됐고요. 고등학교 친구들 3명이서 만든 영화인데 사이좋게 이렇게 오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네.
서울사랑정도는 1994년과 2025년 두 개의 시간대로 나눠서 진행되는 영화인데요. 1부에서는 여자친구 몰래 남자 주인공인 현이가 서울시 타임캡슐 공모 사업에 자신과 여자친구의 기록이 담긴 편지와 반지를 이제 공모하는 내용이고, 2부에서는 완전 다른 인물과 직업군을 가진 두 남녀가 등장해서 서로 미묘하게 끌리는 관계를 담아낸 이야기입니다.
셋이서 뭐라도 만들어보자 하고 막무가내로 모여서 시작한 영화인데 좀 이상한 사랑 영화를 해보고 싶다라는 공통의 주제를 가지고 각본 작업을 시작을 했었어요. 그래서 로맨스 영화인데 좀 이상하게 가보자. 그 타임캡슐이 처음 만들어진 연도가 94년도라서 비주얼적인 부분, 그 등장인물들의 옷차림새나 외형적인 부분에 좀 더 신경을 썼던 것 같고, 사랑이라는 건 어느 시대나 비슷하게 움직이고 하는 거니까 크게 뭔가 차이를 두려고 하진 않았던 거예요. 그리고 저희가 여건이 그렇게 넉넉하지가 않았어서 미술을 하거나 이럴 게 아니라서 그냥 막무가내로 진짜 찍었습니다.